오늘 함께 우리가 은혜를 나눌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로 마지막 십육 절까지 말씀은 우리 교회 안에 동서고금을 불문하고 늘 존재하는 이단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까지 최후의 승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단의 유혹을 강력히 뿌리칠 줄 아는 그런 굳은 의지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어떤 거짓말하는 이단들이 이 당시에 있었는가, 또 해 아래 새 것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반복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나는 어떤 주의를 기울이는 삶을 살 것인가를 생각해보는 지혜를 얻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밝히 말씀해 주셨어요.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게 될 것이다. 믿음에서 떠나면, 어, 떠나는 것도 문제가 되지요. 근데 떠나면 아주 큰 문제가 생기는데, 그 떠날, 떠나는 이유들이 많겠죠. 여러 가지 얼마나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뭐 얼마나 이유가 많아요. 뭐 속된 말로 우리 공동묘지에 가면 핑계 없는 무덤이 있다고 그러는데, 교회를 다니다가 떠나는 사람들이 뭐 얼마나 많은 이유들이 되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우리 뭐 흔한 예로 가나안 교인들, 안 나가 교인들 얘기하잖아요. 그 사람들 만나서 얘기해보면 뭐 백 퍼센트 정말 하루 종일 말을 해도 정말 이 이유가 다 될 수 없을 만큼 많은 이유들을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가운데 여기 뭐가 나오냐면, 성령께서 뭘 가르쳐 주셨냐면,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라서 가기 때문에 결국은 믿음의 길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미혹하는 영, 사실이 아닌데 진짜처럼 꾸며서 여기가 진짜야, 지금 당신이 다니고 있는 곳은 가짜야. 가짜가 진짜한테 어, 가짜라고 말하는, 미혹해서 사람 유혹하는 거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보면 무당과는 상극일 것 같은데, 어찌 보면 무당을 굉장히 의지하고, 우리 연말연시간 뒤에 막 그런 프로그램도 많이 나오고 중간중간에 드라마도 그렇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교인들이 그런 것에 얼마나 많이 현혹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복음이 아닌 다른 이상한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서 그쪽으로 빠져서 결국은 믿음에서 떠나게 되는 안타까운 결과를 가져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도 항상 누구도 강자가 없거든요. 항상 내가 미혹받지 않게 해야 되겠다 하는 늘 기도를 해야 되고요. 우리 그, 그런 기도 하잖아요. 늘 주기도할 때마다 우리를 무엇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그러잖아요. 미혹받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뭔가 좀 저희가 있을 것 같아.
하는 그런 근사한 것이 없어요. 있을 것 같을 뿐이 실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여러분 또 기억하시면서 없는 거 있다고 하지 마시고 있는 것만 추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그렇게 되면 자기 양심이 어떻게 돼요? 화인을 맞지요. 외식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됩니까? 거짓말하는 자가 되지요. 그러니까 어떻게 저런 이상한 논리에 사람들이 빠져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어떻게 저 정도 배웠고 저 정도 또 교회에서 지냈고 저 정도 어떤 식견이 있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빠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됐기 때문에 그 마음에 화인을 맞았기 때문에 불로 그냥 인두로 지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감각이 없는 거야. 이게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잘 모르는 거야. 얼마나 불쌍해요? 우리가 살면서 정말 감사거리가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근데 가장 여러분이 생각할 때 가장 크게 감사할 건 뭐냐면 정상적인 교회를 다니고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금 막 이단들이 얼마나 설치고 있는지 몰라요. 그렇게 설치고 있는데 우리는 정상적인 교회에 있다. 이게 참 감사한 일입니다. 볼까요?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면 삼 절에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어떻게 받아라? 감사함으로 받으라. 혼인을 금하고 음식물을 먹지 말라. 무슨 얘기예요? 극단적 금욕주의죠. 극단적 금욕주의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도 아주 우리만 거룩해, 우리만 진짜 믿음 생활해, 당신들은 다 엉터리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단들이 그렇게 하고 있고 또 우리 교회 안에도 그렇게 해서 나만 거룩해 이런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얘나 쟤나 해 아래 새 것이 없으니까. 그런데 모든 음식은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지으셨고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 어떻게 받으면 돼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돼요. 뭘 먹으라 말 아니에요. 그래서 볼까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뭐가 없어요? 버릴 것이 없어요. 버릴 것이 없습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는 못 먹는 게 한 네 가지 정도 되는데 하나는 술을 못 먹습니다. 하나는 담배 못 먹습니다. 하나는 없어서 못 먹습니다. 하나는 안 줘서 못 먹습니다. 그 나머지는 못 먹는 게 없어요. 뭘 못 먹어요? 내가 많이 좋아하고 덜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는 있을 수 있긴 있지만 뭘 못 먹어요? 다 먹지. 그거 외에는 다 먹지요. 다 뭘로 받아요? 감사함으로 받지요. 이것을 줘도 감사, 저것을 줘도 감사. 감사함으로 받지요. 내가 볼 때는 감사함으로 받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요? 배부른 사람들이지. 배부른 사람들이지. 예를 들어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옛날 예수님 당시에 어떤 사람들이 이런 시비를 걸었어요. 어, 당신 제자를 보니까 예수님한테 시비를 거는 거예요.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안 씻고 그냥 먹읍디다. 아이, 그 장로들의 유전에 의하면 손 씻고 먹으라고 그러는데, 아이, 그게 말이 됩니까? 아이, 하고 막 그거하고 흠을 잡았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당시에 일반 대중들이, 서민들이 물이 귀했을까요? 아주 정말 막 우리처럼 흥청망 쓸 만큼 물이 많았을까요? 귀했지요. 먹는 것도 귀한 판국에 매 끼마다 뭘 먹을 때마다 손을 씻는 것이 일반 서민들에게 그게 쉬웠겠어요? 쉽지 않았죠. 언제 구약, 구약에서도 그런 말씀이 나오냐면, 특별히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낼 때 특별히 그 사람들에게 준 아주 특별한 예외였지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디에 그 법이 있어요? 장로들의 유전에 그게 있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좀 붙들려고 하는 거야. 어떻게 하든 좀 나쁜 방법으로 예수님을 좀 넘겨보려고 하는 그런 욕심을 갖고 지금 예수님을 도전하는 거라. 그런 것처럼 그 예수님이 그런 속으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뭐가 문제다? 나오는 게 문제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웃기는 소리 말라 그 말이죠. 모든 것이 다 어떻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얻을 게 없다? 버릴 것이 없어요. 우리 어렸을 때 옛날에는 떨어, 땅에 떨어진 것도 다 그냥 훅훅 불어서 먹었어요. 어? 다 먹었습니다. 그래도 다 그냥 건강했고 탈 안 나고 잘 살았어요. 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다른 것으로 내가 막 거룩하게 막 금식하고 뭐 하고 막 이렇게 해서 막 금욕주의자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고 뭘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거지. 이놈들아, 너희들이 뭐 우리만 뭐 대단한 신앙생활 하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 라고 지금 아주 이 당시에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바울 시대도 똑같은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도 교단별로 그렇고 개인별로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이단들이 이런 짓을 많이 해요. 우리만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볼까요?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그래서 금욕주의에 빠진, 지금으로 이단에 빠진 그런 사람들을 네가 잘 깨우치면 어떻게 된다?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된다.
그리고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는 결과를 가져오니까 이상한 교리에 빠지지 않도록 해라. 그래서 한번 칠 절 같이 볼까요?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그러니까 아 저기 뭐 있어 보여. 이런 모든 이단들은 다 뭐예요? 망령된 것이고 허탄한 신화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런 것들은 다 멀리하고 말씀과 기도로 나 자신을 연단하는데 수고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육체 연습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좋아요. 유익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경건은 범사에 유익한데 경건은 이 땅과 저 땅까지 유익하다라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경건은 뭐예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삶을 말하는 거지요. 응? 그리고 보세요. 이 말이야말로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제가 몇 번 설명드렸는데 미쁘다라고 하는 말은 어떻다? 믿음직스럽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바울 사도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디모데가 어리니까 누구든지 네가 어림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연소함이라는 건 네가 젊음을 어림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뭐가 되라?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 그리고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뭐 해라? 전념하라. 최선을 다해라. 그 말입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권하고 그 말씀을 풀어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라. 전적으로 그 일에 힘을 쓰라. 오늘날 목사님들 방에 가면 목양일념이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렇게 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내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다시 말해서 네가 은사 받을 때 앞으로 이런 주의 종이 되라. 주의 종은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를 얼마나 많이 들었어요. 우리 임직할 때마다 권면하고 축사하고 하잖아요. 그때마다 했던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라? 절대로 가볍게 여기지 말라. 우리 권사님 계신데 그때 받을 때 무슨 얘기 들었는지 지금 기억도 없죠? 정신이 없이 받아가지고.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다른 임직, 저도 내일 또 임직식 가야 되는데 임직식 가서 보면 뭐가 써있잖아. 아, 장로는 어떻고 권사는 어떻고 안수집사는 어떻고 있잖아요. 그때 했던 것들 어떻게 여기지 말라? 가볍게 여기지 말라. 항상 그걸 명심하고 그걸 준행할 수 있도록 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 모든 일에 뭐 하라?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어리다고 다른 사람들이 너를 업신여기지 않도록, 아, 나이는 어리지만 아주 성숙한 사람이네. 우리가 정말 믿고 따를 만한 지도자네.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성숙한 모습을 보여라 라고 하는 겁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십육 절 시작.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항상 나를 보면서 결론이 뭐예요? 말씀과 기도로 경건의 연습을 게을리하지 말고 열심히 하라. 그리고 네가 들었던, 네가 처음에 서, 우리 초심 얘기잖아요. 처음에 먹었던 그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그리고 거짓되고 망령된 허탄한 신화를 따르지 말고 오직 말씀만 열심히 읽고 또 그 말씀대로 실천하도록 노력을 하고 그걸 실제 네가 잘 보여서 다른 사람들이 그걸 본받도록 해라. 그것이 어디에서 안전할 수 있다? 너와 네 성도가 모든 이단에서 안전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목사로서 늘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교회에서, 교회에서만 정상적으로 설교를 듣고 정상적으로만 배우면 절대로 이단에 빠질 일이 없는데 어떤 사람들이 좀 뭔가 더 특심을 내보겠다고 자꾸 다른 데 가서 기웃거리는 거야. 특별히 여러분도 아시는 이단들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성경 공부 한번 안 해보시겠습니까? 뭐 이런 이렇게 유혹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뭐예요? 교회에서 정상적으로 은혜를 받지 못하게. 교회에서 정상적으로 은혜를 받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앞으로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계속해서 그쪽으로 믿음에서 떨어지게 해서 끌고 가려고 하는 시도는 계속 있을 것이다. 진짜 경건은 진짜 말씀과 기도뿐이다 라고 하는 걸 깨달으면서 이것을 마지막 순간까지 지켜나가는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